안녕하세요. 삼월 십칠일 월요일 모닝경제Plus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주는 이벤트들이 상당히 많은데요. 두 가지 포인트에 대해서 말씀을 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어, 이번 주 목요일이죠. 한국 시간으로 이제 목요일 새벽에 어, 결과가 발표가 될 에프오엠씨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거고, 그리고 두 번째 포인트는 주 후반, 그러니까 금요일 아침에 한국 시간으로 어, 발표가 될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디램 업체입니다. 실적 결과 그리고 전망치 영향에 대해서 어, 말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삼월 에프오엠씨는 뭐 잘 아시다시피 어, 에프오엠씨가 일 년에 여덟 번, 여덟 번 열리게 되는데 삼월, 유월, 구월, 십이월 에프오엠씨는 점도표, 그러니까 연준에서 제시하는 올해 어, 금리 변경을 어떻게 하겠다라는 어떤 예상치죠. 이 점도표가 발표될 예정이고, 그리고 동시에 어, 올해, 그 올해하고 내년도 경제 성장률이랑 물가 전망치에 대해서도 전망 수치가 이제 발표가 될 예정입니다. 이 두 가지 포인트가 상당히 중요하기 때문에 관련해서 좀 말씀을 드릴 거고요. 지금 보시는 그래프는, 어, 올해 상반기 중에 연준이 얼마만큼, 어, 금리를 변경할 것인가에 대한, 어, 시장 전망치를 보여드리는 거고요. 연방기금, 어, 금리 선물 거래에서 반영된 수치고요. 이 수치가 지금 빨간색이, 음, 한 차례 금리 인하가 예정돼, 예상이 된다라는 게 상반기 중입니다. 이게 유월 에프오엠씨까지죠. 오십칠 점 오 퍼센트를 기록을 하고 있고요. 이 수치는 지난 목요일자 기준이기 때문에 지난 금요일자 기준으로는 이 수치가 칠십이 퍼센트까지 올라왔습니다. 상당히 많이 올라왔고, 따라서 시장에서는, 아, 연준이 상반기 중에 한 차례 정도 금리를 내릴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 이번 삼월 에프오엠씨에서는 금리 동결 가능성이 상당히 유력합니다. 다음번 에프오엠씨가 오월이기 때문에 오월에도 역시 동결 기조가 이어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 유월 달에 한 차례 정도 금리 인하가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아, 따라서 이번 삼월 에프오엠씨에서 연준이 점도표를 통해 제시하게 될, 어, 올해 금리 인하 횟수에 대해서 관심이 높아질 수밖에 없고, 지난번 십이월 에프오엠씨 때 제시했던 금리 인하 횟수는 이 회, 아, 오십 비피 정도 올해 금리 인하가 예정이 돼 있다라고 제시한 바 있고, 아, 여기에 이제 발맞춰서 시장 예상치도 상반기에 한 번, 그리고, 아, 하반기에도 한 차례 정도, 어, 두 차례 정도의 금리 인하, 연준 점도표하고 거-, 어, 발맞춰서 시장 전망치가 나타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따라서, 어, 이번 에프오엠씨에서, 어, 기존의, 어, 금리 인하 경로, 그러니까 올해 두 차례 정도의 금리 인하 횟수가 그대로 유지가 되게 된다면 정책에 대한 불확실성이 상당 부분 사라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어, 금융시장에는 안도감으로 작동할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 그렇지 않고 금리 인하 횟수가 줄어드는 과정을 보이게 된다, 된다면 줄어드는 횟수만큼 시장 불확실성이 높아질 여지가 있습니다. 어, 금리 인하 횟수가 한 차례, 어, 점도표에서 한 차례 정도로 줄어들게 된다면 어, 어느 정도는 좀 그 예상을 했던 수치이긴 하지만 현실적으로 이런 부분들이 공식화 된다라는 측면에서 시장에는 좀 부담 요인으로 작동을 할 가능-, 가능성이 높, 높고요. 그리고 만일, 어, 가능성은 그렇게 높지는 않지만 어, 동결 기조, 그러니까 금리 인하가 올해 중 없을 것으로 점도표에 표시가 되게 된다면 시장에서는 이 부분에 대한 어떤 소화 과정이 이어질 가능성이 좀 있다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 반대로 금리 인하가 세 차례 이상으로 이제 확대되는 어, 그런 어떤 그 점도표가, 어, 그 나타났을 경우에는 일단 금리 인하 횟수가 많아지는 거는 그 시장에서는 좀 반길 만한 요인이긴 하지만 그만큼, 그만큼 미국 경제가 관세 충격에서 자유로울 수 없다라는 측면으로 해석될 여지가 있기 때문에, 어, 긍정적인 측면보다는 부정적인 측면이 좀 높아질 수 있다라고 봐야 될 것 같고요. 다만 이 세 차례 이상으로 금리 인하가 점도표상으로, 어, 좀 그 인하 횟수가 좀 그 확대될 가능성은 아, 그렇게 높지 않은 상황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결론적으로는 아, 기존의 점도표대로 그리고 시장에서 예상하고 있는 대로 올해 한 두 차례, 상반기 한 차례, 하반기 한 차례 정도의 금리 인하 경로가 그대, 그대로 유지되는 점도표가 확인이 되게 된다면 시장 흐름에는 좀 도움이 될 수 있는 흐름이 되지 않을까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다음으로 이제, 어, 중요한 관전 포인트가 이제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점도표하고 함께 올해 미국 경제 주요 경제 지표에 대한 어떤 전망치가 이제, 어, 제시가 될 텐데, 에, 세 가지 이제 지표가 제시가 되게 됩니다. 첫 번째는 올해 지디피, 미국의 지디피 성장률에 대해서 전망치가 제시가 될 거고요. 두 번째는 물가 지표. 이 물가 지표는 아, 개인 소비 지출 물가죠. 그러니까 피씨이 물가랑 근원 피씨이 물가가 같이 제, 제시가 될 거고요. 그리고 이제 실업률이 같이, 제, 어, 같이 이제 제시가 될 텐데, 관심을 가진 지표는 지금 그래프에서 보시는 대로 어, 지디피 전망치하고 이 물가 전망치가 어떻게 제시가 될지에 대해서 관심을 높일 필요성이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이 점선으로 표시된 게, 어, 연준이 그동안 에프오엠씨에서 경제지표 전망치를 어떻게 변경해 왔는지 이천이십오 년도 올해 수치입니다. 전망치 변화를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거고요. 이 실선으로 표시된 거는 시장 컨센서스의 변화를 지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 지금 하늘색이, 하늘색이 연준이 제시하고 있는 올해 미국 지디피 성장률 전망치인데요. 지금 그 연준은 올해 미국 그 경제 성장률이 한 이 점 일 퍼센트를 기록할 거로 예상이 되고 있고, 시장 컨센서스는 지금 이 점 이오 퍼센트 정도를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아, 만일 연준이 요번 삼월 에프오엠씨 경제지표 전망치 변화를 통해서 이 이 점 일 퍼센트라는 올해 경제 성장률 전망치를 수정을 하게 된다면, 아, 시장에는 이 그 방향성에 따라서 다른 결과를 보여줄 수 있을 것 같고요. 만일 이 전망치가 상향 조정된다라고 하, 어, 하게 된다면 아, 지금 시장에서 우려하고 있는 관세 충격에 따른 미국 경제 둔화 우려감이 상당 부분 진정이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 반대로 그렇지 않고 이 점 일 퍼센트라는 숫자가 밑으로 하향 조정이 되게 된다면 지금 현재 시장 컨센서스하고도 마-, 컨센서스랑 많이 벌어지는 결과가 되기 때문에 아, 실제로 관세 충격에 따라서 미국 경제가, 어, 어, 좀 부진한 성장을 보일 가능성이 높아지겠구나라는 우려감이 현실화될 수 있고요. 이런 부분들은 주식시장에는 상당한 부담 요인으로 작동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봐야 될 것 같고요. 물가 전망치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연준이 지금 제시하고 있는 숫자랑 시장이 제시하, 그 예상하고 있는 숫자가 큰 차이를 보이고 있지는 않은데, 연준은 올해 미국 피씨이 물가가 한 이 점 오 퍼센트 정도 높아질 것으로 예상을 해왔고, 근원 피씨이 물가 역시 이 점 오 퍼센트 플러스 이 점 오 퍼센트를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요번에 연준이 수정, 어, 그 물가 전망을 통해서 이 수치를 이제 조정할 수가 있는데, 만일 이 수치가 이제 높아지는 쪽으로 조정이 되게 된다면 이 관세 영향으로 실제 물가가 높아질 수 있고, 이 부분도 연준이 우려하기 시작했다라는 측면으로 작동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물가 전망치가 만일 높아진다면 올해 연준이 제시하게 될 금리 인하 횟수도 줄어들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아, 점도표하고 연관돼서 이 물가 전망치의 변화를 확인해 볼 필요성이 있을 것 같습니다. 아, 그렇지 않고 연준이 제시했던 숫자, 그러니까 한 이 점 오 퍼센트 숫자에서 큰 변화가 없이 올해 피씨이 물가 전망치가 아, 제시가 되게 된다면 시장에서는 좀 안도감을 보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어, 이렇게 됐을 경우에는 올해 아, 연준이 기존에 제시했던 대로 한 두 차례 정도 금리 인하, 그 금리 인하 가능성이 아, 다시 이제 힘을 얻게 되는 상황으로 바뀌게 되면서 아, 주식시장에는 좀 어, 플러스 요인으로 작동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좀 정리를 해드리면, 아, 앞에서 말씀드렸던 대로, 어, 연준이 올해 점도표를 어, 변경하지 않는 게 가장 어, 큰, 어, 시장에는 좀 힘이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물가 전망치 역시 기존 전망치에서 변화가 없는 게 시장에는 플러스 요인으로 작동할 수 있다라고 봐야 될 것 같고, 그렇지 않고 아, 성장률은 좀 낮게 또는 물가 전망치가 높게 제시했, 제시하게 되는 케이스가 시장 부담 요인을 높이는 요인으로 작동을 한다라고 올해 에프오엠씨 그, 그, 전망치를, 아, 전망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아, 한 가지 이제 추가해서 말씀을 드릴 게, 이번 주 금요일 아침에 미국 시간으로는, 아, 목요일 장 마감 이후에, 아, 미국 그 디램 업체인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실적 발표가 예정이 돼 있습니다. 이번 마이크론 테-, 테크놀로지 실적 발표는, 아, 회계연도 기준으로, 이 회사가 지금 팔월 결산 법인이기 때문에 회계연도 기준으로는, 아, 이천이십오 년도 이 분기 실적이 발표가 되게 되는 건데, 아, 관심을 가져야 될 포인트는 지난번, 어, 실적 발표가 십이월 달, 지난해 십이월 달에 있었는데요. 십이월 달 당시 실적 발표를 할 때 이번 분기에 대한 회사 측의 실적 전망치, 가이던스가 상당 부분 낮게 제시가 됐습니다. 시장 예상치보다 매출액은 한 십 퍼센트 정도 낮게 전망이 됐었고, 어, 이피에스, 그러니까 주당 순이익은 이십 퍼센트 가까이 낮게 제시가 됐기 때문에 당시에, 어, 가이던스 충격이 있었고요. 따라서 이번 그 실적 발표 때 그 관심을 모아야 될, 그 관심을 가져야 될 부분은 실적 결과, 그러니까 이번 분기 실적 결과에 대해서도 관심을 가져야겠지만 다음 분기 회사 측에서 제시하게 될 가이던스가 어떤 변화를 보일지에 대해서 관심을 좀 높여야 될 것 같고요. 현재 시장 전망은 이번 분기 그 매출액보다는 다음 분기 매출액이 한 팔 퍼센트 정도 높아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 이피에스, 그러니까 주당 순이익은 한 칠 퍼센트 정도 높은 수준이 될 것으로 예측이 되고 있습니다. 아, 이번 실적 발표 때 회사 측에서 제시하게 될 가이던스가, 다음 분기 가이던스가 시장 예상치에 부합할 수 있을 것인지 또는 시장 예상치보다 좀 높은 수준이 제시가 되면서 아, 하반기 이후에 아, 반도체 업황에 대한 어떤 호전 기대감을 어, 살릴 수 있을 것인지, 이 부분이 지금, 지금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 이거는 우리나라 반도체 업체들 삼성전자와 하이닉스에도 직접적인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삼성전자 주가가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주가랑 지난해 하반기 이후에 상당히 유사한 흐름을 보이고 있다라는 측면이 확인되고 있기 때문에 아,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어, 테크놀로지 측에서 제시할 다음 분기 실적 가이던스의 시장 예상치 부합 여부 또는 시장 예상치를 얼마만큼 상회하는 실적 가이던스가 제시가 될 수 있을지 여부, 여기에 따라서 삼성전자 주가에도 상당 부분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높고요. 삼성전자의 실적 발표, 잠정 실적 발표는 지금 한 사월 사일 또는 좀 늦어지면 사월 팔일로 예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 설-, 실적 발표를 앞두고도 실적 전망치 형성에 있어서도 마이크론 테크놀로지의 실적 발표 결과가 상당 부분 영향을 미치게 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점을 같이 좀 유념해서 이번 주 시장 대응에 참고를 할 필요성이 있을 것으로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오늘 준비해드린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좋은 한 주 출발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